나한테 우리 집에 3번 다 발려가지고.
이 아저씨네 동네 룰 이상해.
나와. 나와. 얘랑 나랑 공기나 해. 나와.
아야, 얘랑 둘이서 한번 해보면 안 돼, 먼저?
아, 최약체 2명.
할리갈리요?
할리갈리?
너네 둘이 룰 같다며.
아니 아니네. 할리갈리 형 방금 재미가 없었던 것 같은데요?
개재밌었음.
양악 존나 당했는데?
지면 재미가 없긴 해.
공기 하나 날아갔잖아.
저기
응, 공기 하나가 없어.
어디 갔어?
공기로 연이 형이랑 1대1 뜰래.
가자. 나와.
나봐.
그래.
야, 나 근데 충전기 없냐?
뿅망치 방으로 간다.
충전기요? 있어요.
아, 네.
나와.
뭐야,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야?
이렇게 앉아야 돼.
아, 요거다.
둘이 뿅맛집 빵?
하루자리 내가
뿅망치 빵.
나 여기 앉지 뭐. 앉는 거 맞아?
어, 뿅망치 말고 이거 하자, 이거.
아 그래, 방송에 보여줄 수 있으니까 손목빵.
오케이.
둘이 공기 한 판 덤벼 보쇼.
오케이.
네, 내 살살 해드리지.
와, 제시가.
덤벼라 이녀.
덤비라.
아이, 침 자꾸 걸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먼저 하소.
오케이. 이지하게 바로바로 끝내주마.
치워.
비켜. 비켜, 비켜. 응? 이지하잖아.
점.
10점 오케이.
점수가 있어?
그 이거 좀
원래 10점.
아, 이거에서 먹는 것만큼 점수야.
주세요.
원래 치는 게 아니라.
뻘짓해버렸네.
우리는 단초기화 안 해도 되지?
어, 그래, 하지마. 아, 너무 높게 던진. 야.
아, 이거 카메라 때문에 씨, 이거 각도가 좀 불편하긴 하네.
<laughs> 아, 낮게 던져야지, 낮게 임마.
아니, 카메라 때문에 각도가 불편하다고.
이미 해봤다고 연이 형 개웃기네.
아, 진짜로.
건드려도 돼 원래?
어, 건드렸어?
응.
안 느껴졌어.
파란색 흔들렸어. 파란색 흔들렸어.
아니, 말 안 했으면 넘어가는 거지.
또 건드렸는데? 또 파란색 움직였어.
안 건드렸어. 아, 이거 근데 카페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 그런 걸로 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인정.
어.
아이씨.
이걸로 하자.
조용히 해, 루이짠! 개 못하면서!
너가 개 못하는 건데 왜 나한테 뭐라 해?
너 꺾기도 못하잖아.
아, 조용해 패자들아.
꺾기만 못해?
최종 승자 나니까 다 깝치지 말고 다 닥치고 있어. 너네 좀 이따가.
456원 먹고 꺼져!
너 말 잘해. 괴식 먹기 싫으면.
얘가 먹는 거야.
아니야, 괴식 내가 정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꼴찌라고 했어. 5만원 빵!
아니야. 1등이 정하는 거야.
맞아, 1등이 정하는 거야.
5만원 빵!
오케이,
자, 5점.
헛소리 하지 마.
5점.
헛소리 하지 마.
족밥들.
배보다 맛있네.
뭐야, 벌써 5점 먹었어?
아,
어.
오케이.
내 기름지냐 이렇게 이거.
1, 2, 3점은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알아서 꺾기로.
그냥 이거 먹는 거.
아, 손에 얹은 거야, 먹는 거야?
손에 잡은 걸로 먹는 거야.
뭐야, 그렇게 점내기로 했으면 내가 1등 했지.
뭐라는 거야.
너 어제 꺾기에서 내년까지 했어.
아니, 조금 조금 계속 먹었지, 그냥.
아씨.
<laughs> 거기에서 내년까지.
자, 루이짠이 5점 다 먹었고
아씨.
에이.
아, 맞아요.
저희가 4주년 맞이했습니다.
콩콩이 금지지.
<laughs>
어,
나도 모르게 콩콩 하고 있었네.
그 손에 올리는 거 실패해도 돼?
아, 실패해도 돼.
어, 실패해도 돼.
뭐야, 나 그렇게 하면 내가 이겼지.
아니야.
아이, 그 진짜 옆에서 말 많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 처음부터 하는 거야?
아이, 또 범부 새끼 저거
처음부터지.
처음부터?
씨발 존나 시끄럽네.
그러니까.
<laughs>
공기 개 못하는 게.
야, 나도 껴, 여기서부터.
아유, 범부 새끼.
지금부터 껴.
그래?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자.
아, 뭘 처음부터야.
아니, 처음부터 안 껴도 돼.
아니, 뭔 소리야.
아유, 범부 새끼들 그냥.
처음부터 안 껴도 돼.
어딜 처음부터 이 새끼 날
<laughs>
귀엽다, 귀여워 그냥.
먹으려고 이 새끼.
심판이어서 행복하다.
근데 루이짜는 진짜 못함.
진짜 범부 새끼들 으유 그냥.
애초에 여기 쿵쿵 소리 나는 것부터 글러 먹었어. 원래 이거 살살 잡아야 돼, 이거.
그러니까.
이게 싹 하고. 어?
말빠야.
<laughs> 날카로운 루이짠.
루이님 얼굴 보여요. 조심하세요 제발. 그 이상 가지 마세요. 여기까지예요.
냉.
예.
이거 뭐 얼굴 컨텐츠임?
제발 너.
오!
오.
카메라를 쳤는데 이걸 잡네?
반응 속도 봤냐?
어.
이거 꺾기 실패해야 된다는 거잖아.
어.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 안
이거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
된다니까.
안 돼, 안 돼, 아니야,
이것만
안 돼.
아니야,
다시 해, 다시 해, 이거. 아, 몰랐어.
아이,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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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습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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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관.
아까.
몰랐으니까 습관, 습관,
한번
알았어, 알았어,
습관.
해봐.
알았어, 알았어.
그래, 어차피 못 잡아.
야, 누가 하면 돈 건줘야겠다, 야.
이렇게 잡아야 돼. 오, 뭐야, 3점.
그래.
3점.
이러면 3점.
바구니 금지야.
3년.
어, 그, 터치.
터치 봐준다며!
아니야, 아니야. 아, 아까 나 바로 탈락했어.
뭘 봐준다며야.
뭐야, 아까 러프 때문에 그렇다며!
러그예요.
러그구나.
진정하세요. 러프는 뭐예요?
오이씨, 위험했다.
터치.
안 건드렸어.
아니야, 이거 잘 보고 있다고.
아, 씨. 왜 겐세이 너?
<laughs> 눈 똑바로 볼 거야.
아, 신경 쓰이잖아.
아주 똑바로 볼 거야.
아이씨.
아, 오케이.
아이, 신경 쓰이잖아.
<laughs>
여기에 울었어.
울어가지고 이거 자꾸 떠.
맞짱.
근데 얜 잘한다.
그러니까 여자라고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역시.
호호.
얘 왜 잘함?
근데 얜 진짜 잘함.
아! 아!
얘 왜 이렇게 잘함?
그럼.
형은 시청자들이 1대1 떠도 할만하겠다.
레알.
그럼.
시청자들 개 못하잖아.
<laughs>
와우!
그러니까 얘네 또 말로만 지금 자기들 다 페이커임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말로만 국가대표임.
이래놓고 집에서 해봤자 아씨 이거 안 되네.
맞아. 그러니까 아, 이거 오랜만이라서 어렵네.
아 이거 오랜만이라 이래.
보는 사람 없으니까 뭐.
잠님 방금 좀 위험하게까지 오셨어요?
왜요? 아, 여기요?
<laughs> 예.
아, 저는 얘 때문에 괜찮아요.
아, 예.
예.
근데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그 학교에서 얼굴 나면 진짜 진격의 거인이에요.
<laughs> 나 왜 이거 집었지?
<laughs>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너가 왜 집어서 두 칸 어떻게 하려고?
아, 왜 말 걸어?
왜 그게 내 탓이야?
<laughs> 아, 망했죠?
아이씨.
그거 왜 내 탓이야, 임마. 아이, 범부 새끼들 그냥.
아주 낙사 탈 수 있는 거 다 하지 그냥.
어?
와.
와, 오?
어?
손이 작아서? 야, 야무지노.
와. 와.
와.
잘 치냐?
야무지다. 오!
아, 근데 이 형은 진짜 잘한다.
얜 잘한다.
그니까.
뭐임, 이거?
내려놓는 레벨이 다르다.
연이 형 나중에 이거 정기 컨텐츠 하자.
아!
아, 이거 5년인데.
네 개, 네 개, 네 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개, 네 개.
안 된 거야.
아니, 이제 하나 떨구면.
안 된 거죠.
아니야, 아니야. 얹은 거만큼은 다 잡아야 돼.
얹은 건 다 잡아야 돼.
아, 그래.
그래야 5년치지, 그래서.
얹은 건 다 잡아야 돼.
아,
연이 형은 나중에 디코로 화면 공유로 시청자랑 1대1 도장 깨게 해라, 그냥.
그러니까.
어?
<laughs>
재밌겠다, 재밌겠다. 콘텐츠
너 맨날 그 테트리스 하던 것처럼 하면 되겠다.
아, 세상에.
아, 많이 들어올 듯?
약간 한번, 아, 근데 나 같아도 한번 다이다이 한번 해보고 싶을 것 같긴 해.
아.
재밌을 것 같은데? 해봐라.
아, 근데 너무 잘하는 사람들만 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걔 쌉고수만 와가지고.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지 혼자 8년 치고 있고.
아, 그러니까.
아, 나도 그래가지고 나 어렸을 때 테일즈런너 좀 하긴 했었거든? 시청자랑 시청했는데 나 한 번도 못 들어갔어, 진짜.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리얼 진짜로.
한 10판에 10판 다 retire.
얘네 이기려면 발로란트로 해야 돼.
전 발로란트도 못 이겨요 이제.
아,
아, 이거 올져서 여기가 자꾸
울어서 근데
아, 이건 괜찮아, 이건 오케이.
흔들려.
오디션 이런 거 하면 안 되나? 나 오디션은 좀 잘했었는데.
아, 박자 게임 이거 리듬 게임.
어.
박자 게임 이지랄.
알투비트 이런 거.
박자 게임 이지랄.
알투비트도 잘했었어.
와, 이 자세 이거 전문가 자세인데?
엄마 자세 나와 버렸잖아.
아.
어. 아, 이거 근데 진짜 러그 씨.
<laughs> 내가 마우스패드 하겠다 했잖아, 그러니까.
님.
누가 하나 공개하겠다, 야, 이러다가.
이왕이면 내가 그냥 얼굴로 갖다 댈게.
누가 하나 공기한다고?
진길건 진짜 진짜 진길거인데요, 저기다.
얘 지금 대가리에 공기밖에 없어.
와!
아, 씨, 졌다.
방금 스킬은 존나 잘한다.
야, 너 러그 뭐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 다 쓰는데?
그냥 연이 형이 잘한다.
와, 야, 근데 얘는 잘한다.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이 연이 형 집에서 연습했네.
뭘 연습이야, 연습은.
집에서 혼자 히히 이러면서 했지.
아, 이거 어제 깠어요, 어제.
야, 집 뒤져봐. 공기 깐 거 나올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뭔 머스마가 공기를 저렇게 잘해.
아, 근데 약간 가끔 이제 좀 특이 체질이 있어, 충분히.
아, 나 어릴 때 공기놀이 많이 했어.
축구로 해.
아, 축구는 못해.
노래로 해.
야, 방금 카메라 앞까지 날아가는 거 존나.
그건 체육이 아니잖아요.
<laughs> 예체능이네.
예체능이잖아.
아, 카메라 앞까지 공기 올라가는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아, 근데 화면으로 보면 되게 역동적이야.
그니까.
어.
저 공기 날라오면 이제 얼굴 피한다고.
아하!
아하이.
아쉬운 거야.
아, 예!
마지막 한 바퀴만 하자.
예? 나
000인가 지금?
3, 3, 3, 3.
5점이지. 나 5점.
아, 그래?
너 빵점이야.
알았어.
너 왜 5년이야?
저 아까 이거 한 번에 다 성공했어요.
맨 처음부터.
아.
예.
너 왜 나랬어?
아, 아이씨, 아이,
너 빵점.
카메라!
카메라 타.
아까 옆에서 카메라 뭐라 했을 때 너
그니까 낮게 던지라 했잖아.
나 아까 높이 조절한 거 못 봤어?
낮게. 아이고, 터치했다.
아이,
나 카메라까지 높이 조절하는 거 못 봤어?
난 유경험자 아니라서 그래.
어? 어, 좆됐다. 오케이. 근데 이거 어떻게 하려고?
어차피 안 되죠?
터치? 나도 방금 터치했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형 때문에. 형이 지금.
터치. 과연? 과연? 과연?
닝,
국가식.
닝,
보고 있다, 보고 있다.
닝닝닝닝닝.
닝.
오!
와, 와.
오, 인정? 인정?
안 할래.
<laughs>
이제 개 못하긴 하네, 이 늦잠.
아,
<laughs> 와, 야.
자, 보고 있다. 오!
이렇게 아까 옆에서 훈수 왜 한 거야?
줄넘기 달리기 이런 거에
나 줄넘기 자신 있어.
<laughs> 자, 이거 긁어야 돼.
나 굴렁쇠 자신 있어.
굴렁쇠요?
긁어야 돼.
굴렁쇠 소년. <laughs>
아,
아,
아니, 너네
까비.
까비.
굴렁쇠 안 했어?
저희 세대 때는 안 하죠.
오케이. 자, 통 줘봐.
없어요, 저희 사이에.
늦잠이 개 못하네.
아니야, 근데 나 구라고 나 초등학교 때 했었어.
자, 오케이. 또 1등.
초등학교 때 그 체육책에 있어,
왼쪽, 왼쪽.
아, 그래?
굴렁쇠가.
아! 저학년 때 있다, 저학년 때.
저학년 때 그 민속놀이 체험 이런 거 할 때 해.
아니, 굴렁쇠 초등학교에서 안 했어?
했어,
했어요, 했어요,
이건
했어, 했어.
했어요.
연희가 잘하는 거고 이느짬이 개 못하는 게 맞다.
<laughs>
뭐라는 거야. 형이랑 나랑은 또이또이야.
둘이 할리갈리나 한 판 떠.
안 해.
안 해.
개 못하네.
나 진짜 할리갈리 존나 자신 없어.
야, 늦잠아 너 줄넘기 쌩쌩이 최대 몇 회 아니야?
형 나랑 할리갈리 한 판 하자.
시끄러 범부야.
너 줄넘기 쌩쌩이 최대 몇 회 아니야?
땡생이 최대 몇 회 하냐고?
어.
안 멈추지.
저거 줘. 할리갈리.
나도 지칠 때까지 하거든.
어.
나중에 줄넘기 대결기?
줄넘기 대결을 하자고?
어.
그걸 어떻게 하게.
그거를 여기서 어떻게 해? 아랫집 소환술이야?
<laughs> 올라오면 공기놀이해.
<laughs> 갑자기 소환술을 갈겨버리네.
<laughs>
자, 오늘 싸이코드 오징어 게임 합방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등은 717번, 717번입니다. 오늘 벌칙의 주인공은 301번, 301번입니다.
빠빠빠 빠빠빠. 아니라니까. 1등이 고르는 거라고.
자, 우리가 해외여행 가서 717번은 301번한테 교회사나 음식을 주기로 하겠습니다.
아니라고.
다시 보기 돌려봐!
와!
1등이 고르.
우기지 마, 이 자식아, 씨.
그러니까 진짜 그렇게 말했어?
1등이 어.
너 얼마 걸 수 있어?
<laughs> 야,
근데 내가 말은 그렇게 했을지라도 진짜 그렇게 생각하고 했던 건 맞아.
어쩌라고.
아니, 틀린 말이면 두 번 먹으면 되지.
<laughs>
두 번 먹어.
그럼 두 개 먹을래?
얘 지금 후달려가지고 지금. 오케이.
아니 근데 내가 말을 그렇게 했던 것 같기도. 아,
자, 오늘 합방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오늘 집행유예
이겼지로.
안녕.
124번 마무리 멘트 치고 오세요. 나와.
제가요?
예.
아, 참고로 오늘 방송 끝나고 팀 트위터를 통해서 뭔가 있을 예정입니다.
방송 꺼주셔야죠.
알아서 찾아보세요.
네. 방송 꺼야 되지 않아?
아니야. 뭐 말한다며?
빠빠빠 빠빠빠 빠바빠바빠빠빠 빠빠빠 빠빠빠 빠바빠바빠빠.
아이고.
애들이 재밌는 것보다 그냥 우리가 더 재밌었던 것 같은데.
자, 어?
방송 껐어? 방송 껐어?
안 껐어, 안 껐어.
아니,
껐다는데?
안
안 껐어.
안 껐어.
꺼졌어.
왜 마이크가 꺼져 있어, 근데?
마이크 안 껐어.
켜져 있어.
아, 그렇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오징어 게임으로 여러분들의 어릴 적 추억들 잘 이렇게 회상하시면서 재밌게 즐겨주셨나요?
빠빠빠 빠빠빠 빠바빠바빠빠빠빠빠빠빠빠
아니요.
그러면은 오늘 방송 즐거웠고요.
빠바빠바빠 빠빠빠빠빠빠
다음에 또 이렇게 재밌는 콘텐츠 같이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형, 나 거기 옆에 핸드폰 좀.
빠바빠바빠바빠 빠빠빠빠빠빠 빠바빠바.
다들 고생하셨고 그러면 이만 물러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그럼 모두 싸바!
신바.
바이바이.
안녕.
왜?
뭔가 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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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상하잖아.
천사를 찾아 싸바 싸바 싸바.
아빠의 아빠.
안녕. 뿅.